굿모닝 애월아낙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 오전 아홉 시 오십오 분 심심이하고 포도뮤지엄 가려고 오전에 데이트해요. 갔다가 브런치도 하려고요. 안 본 지 되게 오래됐거든요. 카톡을 검색해보니 마지막 톡 한 지도 열흘이 지났더라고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 겁나게 바빴나 봐, 그죠? 그런데 세상에 이렇게 철없는 토마토가 아직도 꽃을 피우고 있어요. 이제 꽃을 피워서 뭐 하겠다고 도대체. 열매도 못 맺을 텐데. 여기 열려있는 아이들이 빨갛게 익으면 이 아이는 이제 올해는 빠이빠이 해야 되는 거겠죠? 익을 수 있을라나? 그것도 조금 의문. 와, 여기는 정말 많아서 잘 익었으면 좋겠다. 심심이가 오고 있어요. <laughs> 그러게.
하면 좋겠더라.
설에 왔을 때는 여기가 주차장이었는데 주차장은 건물 왼편으로 빠졌고요. 여기 전체를 이제 공원을 조성해 놓았어요. 야, 이런 데 앉아서 감상하고 나서 차 한잔하면서 감상평을 나누면 너무 멋질 것 같은데요. 고-, 공원이 어디 저까지 가 있는 거야? 한번 들어갔다 가볼까?
보고 나와서 가려고 그랬는데 일정.
그럴까? 출입문이 아주 육중합니다. 입구에 뭐 음료수와 약간의 소품 파는 곳이 있어요. 포도뮤지엄은 한동안 같은 작품들을 전시를 하더라고요. 이번에는 이런 주제로 전시를 하는 것 같아요. 큐알코드로 오디오로 들을 수도 있어요. 어이, 깜짝이야. 안 깨졌어? 우와, 시멘트, 어떤 그 건축물, 건물을 짓는 그런 느낌을 나타낸 것 같은데요. 작품 안으로 걸어서 들어가 볼 수 있다고 해서 걸어봅니다. 되게 독특하지만 굉장히 질서정연하고 약간은 무섭기도 한 느낌?
이 작품은 그냥 볼 때 철조망처럼 보이는데요. 자세히 다가가서 보면 이 구조물 자체가 비즈로 이루어져 있어요. 남아프리카 공화국 줄루족에서 여성들이 이십 명이 일 년간 걸려서 시간이 작품이 된 그런 구조물이라고 하네요. 저는 멀리서 보고 이게 우리가 흔히 보는 철사인 줄 알았거든요. 자세히 한번 보실래요? 이게 다 비즈예요. 정말, 정말 너무 대단하죠. 그걸 넣어서 이렇게 큰 구조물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엄청 커요. 한 남성이 시계 안에서 일 분에 한 번씩 분침을 그리고 또 지우고 또 일 분 지난 분침을 다시 그리고 있어요. 음악도 굉장히 기괴하고 느낌도 아주 독특합니다. 여성 세 명이 시계와 시간을 같이 조립해요. 이것도 지금 현재 시간과 똑같이 갑니다. 그리고 시간이 무너지는 것까지가 나와요. 이 시계의 집을 뒤로 돌아서 가면 정말 이 사람이 안에서 들어가서 작업을 하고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게 이렇게 출입문도 있어요. 어, 시간 속에 갇혀있는 일상의 생활들, 현대인의 삶들을 약간 재미있는 웃음 포인트로 표현했더라고 하지만, 아, 우리는 약간 섬뜩한 느낌이 들고 있더라고요. 이게 그냥 웃어서는 넘길 수 없는 그런 상황 같아요. 시계가 수백 개가 있는 방이에요. 작가는 여기 위에 이제 이름이 적혀 있죠. 인터뷰한 사람의 이름, 몇 년생, 직업, 나라, 뭐 이런 것들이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식사를 하기 위해서 하루에 한 끼를 먹기 위해서 몇 시간 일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인터뷰하면서 각 개인의 시간의 빠름을 하나의 시계로 표현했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 시계가 빨리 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가는 사람도 있고요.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 사람도 있어요. 각자 개인의 시간인 거죠. 이 사람은 일 분이 삼 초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런가 하면 이 사람의 시간은 일 초가 십 초도 넘게 인생을 아주 길게 사는군요. 예, 초침 소리가 장난 아니게 들립니다. 숨을 불어넣으면 센서를 통해서 이렇게 앞에 유리볼에 불이 들어와요. 저도 되게 오랫동안 불었어요. 폐활량이 좋아야 되는 듯. 별처럼 아름답죠? 음악이. <laughs>
ليلتنا للأصدقاء في النجوم، يا ليت يجمعنا الزمان. Բոլոր անոնց, որ
के वासियों की ओर से नमस्कार। Selamat Oitis Potesta Khairte.
هل تقولي صديقي؟
아니, 언니 비빔 반찬이었어. 언니 국물 없는 거 먹는다.
애월 바닷가가 코앞에 있는 스즈라는 아주 작은 식당에서 한 정말 여섯 명 앉으면 꽉 차는 식당이에요. 여기에서 비빔 탄탄 우동을 먹고, 이건 이름이 뭐야? 무슨? 미소 가츠동?
그런가 봐.
미소 가츠동 시켜놓고 이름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처음 먹어보는 요리입니다. 밥을 먹고 납읍에 있는 초록다리라는 카페인가 보네요. 너무 이쁘죠, 카페. 와, 골목 안에 있어서 지나다니면서는 절대 볼 수 없어요. 어우, 세상에. <laughs> 이렇게 타일 조각을 붙여서 징검다리를. <laughs> 어, 여기 <laughs> 앉아서 마당에서 바람을 쐬면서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Oh my God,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돼요. 우리 여기 좌식에 앉을 거예요. <laughs> 어, 되게, 되게 아기자기하고 예뻐요. 다른 데는 손님이 계셔가지고.
와, 이거, 이거 붙어 있는 건가? 세상에 찻잔에 고양이 한 마리, 양 한 마리 막 이렇게 있어요.
근데 구조가 좀 복잡하긴 한데 살짝만.
어, 그러게. 오, 이쁘다.
음.
정말 가정집을 이렇게, 그지? 완전히.
어, 저기도 동이 하나 있어요. 아예 새 동이.
저긴 숙소인가?
예, 저기가 숙소로 썼, 썼는데 지금은 아마 안 쓰는 것 같더라고.
어,
운영하기 힘드니까. 근데 저기도 되게 예뻐.
어, 나 되게 감성적이다.
음. 여긴 진짜 완전 남프랑스 느낌 물씬.
어, 딱, 딱 취향이다. 우리 취향.
이렇게 이쁘다고? 아, 구라. 구라, 구라지. 아, 구라지. 아, 나, 아,
우와, 이게 십만 원이라고?
음.
세트로? 설마 한 개?
몰라.
<laughs> 중요하지 않아. 살 거 아니니까.
음.
<laughs> 어머나, 얘 좀 봐. 얘는 진짜 그건데? 손 씻는 데인데? 정말 핸드폰보다 조금 더 큼. <laughs> 아, 귀여워라. 이거는 쓰면 안 되겠다. 건강에 해롭겠다. 세 시 사십일 분. 너무 예쁜 카페에서 맛있는 커피, 그리고 또 그, 어, 커피 나오는데 손님이 많이 계셔서 조금 늦어졌다고 조그만 휘낭세라 그러나요? 네, 케이크 한 조각을 같이 서비스로 주더라고요. 그 집에서 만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또 한 시간여 차를 마시면서 얘기를 나누고, 저는 지금 고산교회로 루아흐 미션 콰이어 연습을 가고 있어요. 엄청 졸려요. 저 요새 졸린다는 말 너무 자주 하죠. 아, 이 커피의 카페인은 도대체 나에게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왜 마셔도 잠이 안 깨는 거야? 나의 잠이 카페인을 아주 그냥 용감무쌍하게 물리치는 거겠죠? 아, 정말 밥 먹고 차 마시고 따사롭게 햇빛이 내리쬐니까 침대에 누워서 그냥 잠을 꼭 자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고 눈을 삼분의 일만 뜨고 지금 가고 있어요.
아, 이렇게 피곤하면 소리도 잘 안 나올 텐데 조금 걱정이 되긴 하네요. 아, 오늘 그 같은 스즈라는 식당, 약간 일본식 음식이죠. 음, 맞아요. 뭐 식당 이름도 일본식이고. 그런데 밤에는 저기가 술집으로 변신을 한대요. 그리고 심지어 사장님도 다르대요. 어, 너무 재밌는 발상 아닌가요? 낮과 밤이 다른데 사장님도 달라. 그리고 테이블이 육 인석밖에 없어서 옆좌석 손님과 언제든지 대화가 가능한 아주 가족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스즈에서의 점심은 짰어요. 무슨 일본 현지식도 아니고 정말 짜서 혓바닥이 쎄한 느낌. 옛날에 이천십팔 년도에 십팔 년도 맞을 거야. 봄에 그 아가씨 때 직장 생활을 하던 언니들과 함께 네 명이서 오사카 일본 여행을 간 일이 있었는데 거기 그렇게 음식이 짜더라고요. 나중에는 샐러드 보고도 놀랬어. 얘도 짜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 될 정도로 음식이 짜서 정말 혓바닥이 아팠어요. 오늘과 같은, 어, 그런 느낌. 그래서 자, 스즈는 한번 경험해 본 걸로 족하다. 이제는 가보지는 않아도 되겠다. 그러니까 점심을 먹으면서 야, 이거는 맥주 안주로 먹어야 될 만큼 짠데? 이 생각이 들었어요. 밥으로만 먹기는 어, 몹시 짰어요. 그리고 끝에 소스도 저는 그 비빔우동 같은 걸 먹었는데 소스에 정말 밥을 비벼서 먹어도 될 정도로 짰었는데 배가 불러서 밥 달라 소리는 못하고 그냥 나왔네요. 원래는 소르른가 하는 파스타집을 가기로 했는데 어, 보통 심심이는 거기를 한 번도 웨이팅을 한 적이 없대요. 근데 오늘은 우리가 가니까 예약하셨냐고 물어서 아니라고 했더니 한 시간 후에나 식사가 가능하다고 해서 바로 근처에 있는 스즈로 갔었거든요. 다음번에는 소르르 맞나 이름이? 아무튼 무슨 르르였는데 <laughs> 거기 가서 한번 밥을 먹어보는 걸로 해야겠어요. 앙, 졸려. 졸린데 영상을 끊으려니 걱정이 되네요. 더 졸릴까봐. <laughs> 잘 참고 연습하러 가보겠습니다. 저녁 여섯 시 십칠 분 두 시간의 연습을 마치고 집에 갑니다. 와, 연습하러 오는 길에 하품을 한 백만 번은 한 듯. 하품이 멈추질 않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아무튼 하품이 그렇게 나오고 피곤하니 노래는 당연히 겁나 <laughs> 안 됐겠죠? 그래서 뭐 참석하는 것에 의의를 두고 <laughs> 집에 갑니다. 아, 오늘 오전에 포도뮤지엄 갔다가 같이 점심 먹고 차 마시고, 사실 다 노는 거잖아요. 놀았는데도 노는 것도 힘든 걸까요? 저질 체력이 된 걸까요? <laughs> 음. 아, 이번 주 피곤할만 하죠, 저? 이렇게 좀 피곤해도 괜찮은 거죠? 화요일, 음, 수요일 친구, 목요일 보내고, 어제는 저 뭐 했죠? 어제 뭐 했지 나? 어제 금요일이었잖아요. 아, 어제도 남원에 갔다 왔죠. 그래, 피곤하네. 피곤해도 괜찮아요. 이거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기. <laughs> 옛날에 깡순이 시절을 생각하면 지금의 피곤이 조금 낯설 수는 있겠으나 이제 적응하면서 삽시다. 뭐 하루 이틀 아니잖아요. 내 피곤한 거. 참, 아까 오다가 말이에요. 제가 시간을, 어, 딱 맞춰서 와서 만약에, 음, 그대로 잘 갔으면 세 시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안에 도착했을 거예요. 그런데 낙천리를 지나오다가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길가에 어디 햇빛 따사롭게 잘 드는 길가에 차 세워놓고, 제주도는 얼마나 길가에 차 세울 데가 많아요. 차 세우고 아마 한 십 분 정도, 십 분도 넘게 졸았나? 그래서 눈을 뜨니까 세 시 십팔 분인 거예요. 시동도 켜놓고 그대로 잤어요. 그래서 조금 늦었어요. 그렇게 잤는데도 연습하러 가서 하품이 조금 나더니 이제는 괜찮네요. 확실히 밤에 피는 장미 애월아낙. <laughs> 아예 커피 땡겨. 오늘 심심이가 또 커피를 줬어요. 커피가 진심인 친구의 친구가 그 커피를 로스팅해서 한, 한 번씩 선물을 받는데요. 그래서 이제 자기보다도 내가 커피를 더 좋아하니까 오늘 저한테로 커피를 <laughs> 넘겨주더라고요. 어, 이 커피의 맛을 한번 보고 잘 것 같아요. 이 커피 이야기를 하다가 둘이서 나눈 이야기가, 이제 그 친구가 커피를 자꾸 주니까 그 커피를 로스팅만 해서 주니까 이제 자기도 그라인더도 사야 되고 드리퍼도 사야 되고 막 이렇게 해서 커피를 마셔보니까 아, 그것도 나름 힐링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랬냐면 <laughs> 그린빈도 줄까? <laughs> 생두를 좀 줄까 했더니 그냥 언니가 볶은 거 맛만 볼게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아, 제가 그래서 생두를 산 거거든요. 뭐 커피를 마시면서 돈을 아껴보자 이런 게 아니고, 제가 그 커피를 음, 어, 그라인더에 갈고 또 드립하고 이것 자체가 저한테 굉장히 힐링이라고 몇 번 말씀드렸었는데, 그 힐링의 시간을 조금 더 즐기기 위해서, 뭐 하루하루가 사실 다 힐링이긴 하지만 어, 어쨌든 커피의 힐링을 즐기기 위해서 제가 생두를 사서 볶은 거거든요. 오늘은 조금 더 맛있어져 있으려나? 어느 걸 맛봐야 되지? <laughs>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되네요. 아무튼 저는 오늘 연습 잘 마치고, 어, 뭐 만족스러운 연습은 아니었으나 어쨌든 연습을 마치고 집으로 귀가하고 있어요. 남편은 오늘도 바빠서 조금 전에 마쳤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마쳤으니 집에서 봅시다 요렇게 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토요일 밤이에요. 내일은 또 주일. 야, 주일 정말 자주 온다. 정말 자주 와. 일 년에 주일이 한 백 일은 되는 걸까요? 원래 오십이 주밖에 안 되는데 내 느낌에는 백사 주는 되는 것 같아. 아무튼 내일은 또 주일이라서 주일 나름대로 즐거운 얼굴들, 즐거운 예배, 또 행복한 만남들이 있을 거예요. 내일을 기대하며 오늘 일기 마무리합니다. 굿잠 하세요. 애월아낙이었습니다.